자, 오늘은 인서전시 샌드스톰 어, ismc 모드, 아부스토 모드에서 k2의 레일을 단 k2c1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사실 이게 그 아부스토 모드의 k2c1이라는 모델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k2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저번 영상이랑 다른 점은 이제 택티컬이라는 이 장식을 달면 k2c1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레일이 달리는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원래 k2c1은 여기 이 sling 거는 부분이 달린 곳에 여기까지 레일이 오는데 살짝 짧다는 게 조금 아쉽죠. 그래도 거의 비슷한 수-, 느낌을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비슷한 도트랑 비슷한 수직 손잡이에, 어, 개머리판까지 좀 맞춰봤으니까 사실 이 정도까지 구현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이게 뭐 게임 자체도 해외 게임이고 모더들도 해외 모더들이라 구현을 해준 것만으로도 뭐 감사하죠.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아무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맵은 이제 SHED라는 맵으로 오두막, 뭐 창고 이런 뜻을 가진 맵이라고 해요. 여러가지 뭐 장치들이나 이런 조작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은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 깜짝이야. 문이 원래는 이렇게 아, 어? 이게 아닌가? 문을 어떻게 조작을 할 수가 있었거든. 이, 이 뭐라 해야 되지? 스위치가 어떤 역할을 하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이런 거 누르면 터지기도 합니다. 아! 나도 터져버렸네. 너무 성급했다. 리스폰해서 다시 천천히 들어갑시다. 아, 이 또 아군이 너무 많이 죽어서 또 살려내려면 어쩔 수 없이 제가 다시 태어나는 수밖에. 그냥 죽은 거 아니냐고요? 조용히 하세요. 이렇게 건너편으로 건너가서 하나씩 잘라 먹는 게 좋겠죠? 천천히. 계단에서 기울이기가 안 되는 점은 좀 불편한데 살짝씩 떼면서 깎아주면
Hey, oh, changing mags!
대응이 쉽습니다.
God, we're gonna kill him to clean up. Messy motherfuckers.
내가 설치할 거야. 비켜 임마. 아니 이게 어? 이 대한민국 국군은 지휘 체계라는 게 있는데 이 어어?
Gonna blow it. Explosive ready.
어? 너 터트려? 내가 먼저 터트릴 거임. <laughs> 아군이 죽겠는데? 어, 저쪽에서 엄청 많이 오네.
I'll cover!
여기도 이 리프트를 이용해서 이 층으로 바로 침투를 해줍시다.
Suppressing! Get him! Firing! Engaging!
해치웠나? 오, 멋있게 스왑해서 탄창 날려주고. 오! 아니 이 맵 디테일 좋은데? 재밌네요. 이 미션도 이렇게 다른 일반적인 맵들이랑 다르게 뭐 노트북 해킹이라든가 이런 맵으로, 이런 맵으로? 이런 미션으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이 날 케이투 씨원을 보여주기에 훌륭한 맵이지 않나. 네, 크고 아름다운, 뭐야 이거. 케이투 씨원. 뭐라? 크고 아름답고 무겁고. 뭐야, 어디 숨어있던 거야? 어, 나도 못 봤는데. 엄청 눈이 좋구나. 아, 참고로 권총은 이렇게 엠 일구일일이라고 이 모드에 아쉽게도 케이 파이브까지 구현은 안 돼 있어서 오, 볼 뻔했다. 그래서 권총은 최대한 이제 국군이 사용을 한 적이 있는 권총을 찾다가 엠 일구일일을 찾아서 갖고 왔습니다. 어떻게든 고증해보려는 날 노력
Speak up. Yeah, good to go. Balls, I'll give him a mag.
아시겠어요? 어,
We're losing Charlie!
오우, 위험해 위험해. 근데 이 맵은 너무 방어하는 쪽이 유리해서 이 맵은? 이 포인트는 오, 미안하다.
Cover me!
대항사격 해주고. 이 뒤로 어떻게 넘어온 거지? 방, 방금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위에서 넘어오는 거구나? 어, 이건 몰랐네.
Cover me! I'm reloading! I'll frag it!
Reloading. 매거진. 뭔 소리야?
Yo! They're at Charlie!
못 잡았는데?
Hey! Oh, changing mags! Yo! They're at Charlie!
오케이.
Moving! Anyone hit? Yeah!
오, 암살당할 뻔. 신났네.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Oh, fucking assholes!
어우, 반사돼버렸네. 보급을 한번 받고 갑시다. 진짜 신나게 소리 지르고 있네. 오케이. 이게 탄피 나가는 것도 보여주고. 아, 또 보여주고 싶은 게 있었는데, 게임 시작할 때처럼 이렇게 총알을 다 쓰고 장전을 하면은, 아, 이렇게 노리쇠 택티컬하게 확대 전진해주고. 이 맵도 이 포인트까지 있네. F까지 있었나? 삥 돌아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오, 또 뭐야? 어디서 쏘는 걸까? 너구나. 저희 케이투씨원은 물에 젖어도 잘 사져요. 아닌가? 뭐야? <laughs> 못 봤나 보네. 왠지 나 혼자라 좀 무서운걸? 저기 있다.
아, 이걸 못 맞춰? 아, 이 총이 좋지가 않네. 어어. 이거 현실 고증입니다. 일부러 못 맞춘 게 아니, 일부러 못 맞춘 거임. 진짜. 다음은 어디지? 오, 진짜. 나와. 차 소리가 들리는데?
Jesus!
분명 왜 차가 있었나? 또 k2 하면은 또 원거리가 커버 가능한 훌륭한 소총이기 때문에. 아니, 차는 누가 신경 쓰이게 탔다, 어? 말았다는 거야. 꼴 받네. 차가 아니라 이 리프트 올라갔다 하는 그런 소린가 설마? 그러네. 리프트 올라가는 소리가 그걸로 되어 있나 보네. 자동차 판정으로 되어 있나 봐요. 깜짝이야. 이쪽으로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다른 쪽으로 내려가 보자. 한번 확인해주고. 어휴.
You're in trouble now, asshole! Fuckers! Cover me!
친구야, 저기서 쏘잖아. 어이구, 어이구. 아! 뒤에 있었네. 아니, 방금 나 옆에 있던 애는 어디 가고. 이 도움 안 되는 녀석.
Push out!
이마저도 현실 고증?
Don't die!
라고 할 뻔. 어, 뭐야?
Contact!
<laughs> 아니, 혼자 떨어지는데?
Contact!
죽음을 택하네요.
싸울 의지를 잃어버렸구나. 야, 아, 짜증나게 하네.
We're working on Echo. Hey, we got contact!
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They're coming, fuck!
The coming.
Anyone got eyes?
어, 뭐야, 에코. 여기가 에코인가? 아, 저 건너편이 에코였구나. 나 괜히 넘어왔네? 어, 그 위엔 어떻게 올라갔니? 어딘가에 계단이 있나봐요. 바깥쪽에 계단이 있나보다. 위에서 나는 소린데?
Frag out!
그러네. 바깥쪽 계단이 있네. 나와. 이런 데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긴 뭐지? 뭐 별거 없네.
I'm up!
어? 이게 뭐야?
Everyone, hey, what's your status? Yeah, yeah, good to go. Yeah, I'm all right.
오, 쩐다. 이런 게 있어? 다 갈아버리겠어. 야, 반동이 무슨, 이건 뭐 레이저건인가? 아니, 난 우리 케이투씨원을 사용해서 패배라고? 나 죽으면 끝날 것 같은데 이러면? 큰일 났네.
Hey, uh, changing mags!
버텨보죠. 아니, 아군이 저기에 타버렸네. 재밌는데? 또 어디 있을까? 패배인 걸 보니까 근처에 있나 본데. 어디지? 아래에 있나?
아! 아! 아니! 쐈잖아. 아, 이러면 에코 포인트까지 다시 해야 되는데. 오케이.
Hold up! Hold position!
무슨 일이 있었나? 아무 일도 없었다. 또 깝죽대는 자동차가 올 거니까 또 혼내줘야겠죠? 어, 뭐야, 내 총 어디 갔어? 아, 또 그 마법 같은 기관총 사라졌네. K2 씨원으로 상대해 줍시다. 오. 사실 K2 씨원만 있으면 충분하지. 아! 실화야? 아, 친구야, 너 죽으면 안 돼. 아니, 폭격을. 안 돼, 다 죽는다 또. 숨어. 일단 나 어디다 던지냐? 아니, 뭐 폭격이 계속돼. 얘들아? 어? 케이투다. 적군 중에도 K2를 쓰는 친구가 있네요. 뭐지, 이 난해한 조합은? 제거 중.
Ah, let me load!
나와. 오케이.
They're on Echo!
아! 아니, 언제 왔어? 얘가 안 죽을 수 있을라나? 아니, 여기가 지붕이 뚫려 있어서
Yeah, come on, we gotta go.
올라올 수 있는 통로가 많아서 좀 빡세네. 아니, 나 뭐하냐? 그치만 이겼는걸?
Push!
마지막에 이제 K2 씨원의 힘을 보여주러 갑시다.
Yeah, I'm loading! Get down on the ground now! Can't hear ya! Ah! Got target!
오케이.
You guys all okay? Yeah, yeah. Good to go. I'm good. Yeah, yeah. Good to go.
결국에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이긴 거지. 아무튼 오늘은 K2 씨원으로 어, SHEDS 맵 플레이 해봤고, 오랜만에 인서전시 샌드스톰을 하다 보니까 좀 실수가 <laughs> 나온 부분이 많았는데 어, 다시 좀 폼을 올리고 있으니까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잘했잖아. 그럼 K2 씨원 샌드스톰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